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서울 대치순복음교회 한별 목사입니다. 많이 어려우시죠? 많이 힘들죠? 앞이 깜깜하여 희망과 빛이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절벽 절망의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풀릴까요? 오늘은 이 말씀을 해보기를 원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가난했던 한국이 잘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서울은 고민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한강입니다. 여름만 되면 장마가 지고 장마가 되면은 한강물이 범람하여 가정집으로 다 밀려 들어오는 겁니다. 상수도, 하수도가 다 범람하고 가정집에 들어오니까 장롱이며 가재도구며 식자재며 다 버리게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할까? 서울시는 한강 상류에 다목적댐을 건설하여 한강의 수위를 조절하기로 한 겁니다. 모든 건설업체와 모든 회사들이 그 다목적댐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 공사를 우리가 할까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 회사만은 다른 생각, 다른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댐이 건설되면 물 밑에 잠긴 땅이 물 위로 드러날 땅이 있을 것이고 물 위에 있었던 땅이지만 물에 잠겨 수몰지구가 될 땅이 있을 겁니다. 물 밑에 있었던 땅이 물 위로 드러날 땅을 찾아내라는 겁니다. 그 회사 직원들은 그 땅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거기에 축대를 쌓아 기반시설을 하고 그 회사는 그곳에 자기 회사 이름으로 아파트 대규모 단지를 건설해내는 겁니다. 이것이 서울의 압구정동이 되는 겁니다. 인간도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예 인간의 생각과 스테이지가 다른, 판이 다른, 다른 차원의 영역에서 접근하십니다. 바다 밑에 서 있던 땅을 드러내서 인간에게 길을 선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적과 역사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을 합니다. 그러나 곧 홍해를 만나지요. 홍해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만과 원망, 불평을 해댑니다. 하지만 모세는 달랐다. 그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잠잠히 있어 오늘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구원을 행하시는 것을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하면서 기도합니다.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셔서 바다를 가르시고 그 물을 벽 삼으시고 그 밑에 있던 땅을 길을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어려움, 여러분의 고난, 여러분의 절벽, 절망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시고 길을 드러내실 분이십니다. 여러분을 덮칠 것 같은 그 풍랑을 벽을 삼으시고 하나님은 누구도 낼 수 없는 길을 여러분에게 선물하실 겁니다. 어려워해도 포기하지 마십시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이 주신 그 길을 소원하고 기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 앞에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No one change the past, but we can change the future. 우리 중 누구도 과거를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없지요. 그러나 크리스찬은 현재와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절벽 절망 상황 속에서 큰 바닷물이 내게 겹쳐 나는 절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덮치려는 그 광풍이 부는 바닷물을 가르시고 물을 물벽 삼으시고 그 바다 밑에 있는 육지를 드러내 내게 길을 선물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풀어주십니다.